나는 친절한, 네, 네. 그래서... 나는 친절한 한 대학생의 도움으로 도청 건물에서 일어나는 중요 장면을 제때 촬영할 수 있었다 변호사, 목사, 신부 등이 위원회를 만들어 군과 협상을 하고 있는 장면이었다 마지막 통화는 12시 5분 전에 끝이 났다 위원회의 결정에 따라 학생들이 총을 도로 반납했다 도청 안의 수의실로 보이는 곳이 바로 총기 반납 장소였다. 시내는 시장이 열리고 있었다. 나는 이곳에서 과일과 음료 등을 샀다. 시위 선동 간첩이 잡혔다. 그렇지만 이는 진실이 아닌 것으로 후에 밝혀졌다. 계엄사에서 제공한 헬기로 언론사 사회부장들이 광주에 도착했다. 그들은 기자들의 보고를 통해 광주의 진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 그렇지만 총을 든 난동자들이 서성거린다고 보도하면서 진실을 교묘히 은폐하는 데 앞장섰다. 곳곳에 시신이 질비한 도청 안. 진압군은 옷을 바꿔 입었지만 초기에 사람을 살해했던 그 공수부대였다. 진압군은 시신마저 훼손하고 있었다. 광주 사태는, 광주, 사태는 광주, 사태는 광주 사태는 발생 10일 만에 진압돼서 평정돼가고 있습니다. 북한 괴뢰는 여전히 광주 사태에 대한 a n g p y o n g 내 a n g Pyongyang, Pyongyang, 운 y o n g y a n g Pyongyang, Pyongyang, p 계엄군은 그동안 광주 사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전력을 경전했으며, 분노한 사람들은 모두 극렬한 각하였고, 현지 군대가를 국민을 발표한 총으로 쏘아 주기는 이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 정당한 광주 사태는 말았다. 극렬한 폭도들에 의해 호전되기는커녕 오히려 악화되는 조짐이 보였다. 따라서 군은 생활고와 온갖 위협에 시달리는 선량한 시민을 구출하기 위해서 오늘 오전 3시 3 0분군 병군을 광주 시민에 투입했다. KBS는 군이 국민을 속이고 진실을 감추는 데 성공했다. 복도들이 끝까지 씻을 수 없는 엄청난 죄를 짓고 말았다. 광주시 이론을 완전 장악하는 데 성공했다. 시신이 질비했지만 신문에는 두 명이 죽었을 뿐이었다. 계엄군 진입을 시민들이 반긴다는 허위 보도에 광주시민들은 할 말을 잊었다. 음, 광주 항쟁 기간에 우리나라 언론 보도는 자웅을 결하기 어려울 정도로 대부분이 다 아주 그 반민주적인 그런 행태를 보였죠 그런데 이제 그중에서도 특히 악질적이랄까 아주 악랄한 그런 그 보도를 들라 그러면은 5월 28일 자 조선일보 사설을 저는 그 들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0여 명을 죽이고 수천 명에게 부상을 입혔다. 6 2 이후 최대 참변을 일으킨 개엄군의 노고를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하는 것일까? 이것이 언론의 정도일까? The government is trying to blame so-called communist agitation for most of the violence here. That way, officials don't have to face the fact that it was resentment against the martial law government and the original harsh reaction by the military forces that touched off the rebellion. Bruce Dunning, CBS News, Gwangju, South Korea. 육성두환 <목소리도> And there are persistent reports that he and a few select generals are about to completely set aside the civilian government and set up a revolutionary council, which in effect would be a new military dictatorship. It was this concern that led to today's careful reaction to events in Kuangju. <Hamilton> 달려나간 신문에는 광주의 대규모 시민 살해 사건이 누구 때문에 일어난 것인지를 잘 보여주는 사진이 게시되어 있다. 80년 9월 1일, 전두환 장군은 한국의 대통령이 되었다. 인스 펫터 기자는 그가 어떤 짓을 했는가를 알려야 한다는 생각을 했다. 그래서 광주에서 일어났던 일을 다큐멘터리로 만들 야, 계획을 세웠다. 근데 잡비사 네 벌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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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상황에 분노하고 있던 베르트람 중국 특파원에게 공동 작업을 제의했다. 베르트람은 다큐멘터리 원고 작성을맡다 결국 로에선 한국이라는 다큐멘터리 Und da waren wir richtig wütend, als wir vor dem standen und wir wussten, der war verantwortlich für dieses Massaker von Guangzhou. Natürlich kann man den nicht umbringen, das ist ganz klar. Aber wütend auf den waren wir alle mal. Oder ich konnte ja nicht mehr drehen, weil ich auch nicht mehr Material mitgenommen hatte. Dass man daraus absolut einen 45-minütigen Dokumentarfilm machen konnte. Das war meine... Äh, Absicht äh, und äh, wir haben versucht, äh, das äh, auch in Deutschland in unserem Homeoffice klar zu machen.